네, 이 세상에는 숨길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기침. 또 하나는 뭘까요?
저의 미모 아닐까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그런가요?
<laughs> 네, 요즘 송미령 아나운서가 자신이 대단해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남은 한 가지는 바로 이 가려움증입니다. 이 가려움증을 참는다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인데요. 오늘은 피부 질환 중에서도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피부 알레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거머리 박사님이라는 별명으로 화제를 모았던 분이죠.
네.
한동하 한의원의 한동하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때 화제를 모은 게 사실인가요?
아우, 그럼요.
<laughs> 그럼요.
저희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사실이군요.
네.
네. <laughs>
네. 자, 원장님, 이 가려움 때문에 더욱 괴로운 피부 알레르기 종류가 굉장히 많을 텐데요. 오늘은 그중에서 어떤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피부 알레르기를 통틀어서 이제 알레르기성 피부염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과 두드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알레르기 피부염 환자들이라면 공통적으로 이 가려움증이 있다는 것일 텐데요. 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가려움증이 없다면 피부 알레르기가 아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그 이외에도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긁지 않고서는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환경이나 음식물, 자극에서 심해진다는 특징이 있고, 만성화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밤에 심해지는 특징이 있죠.
네.
말씀만 들어도 이 환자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짐작이 가는데요. 이 알레르기성 피부염 때문에 마음고생을 심하게 겪다가 한방치료를 받는 분을 저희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화면 보시죠.
피부 염증 같이 막 물집도 잡히고 너무 간지럽고 그래서 정강이 부분하고 쇄골 쪽에 약간 있었어요.
예.
되게 간지럽고요. 막 진물이 나고 그랬었거든요. 따갑기도 하고요. 일단 잠을 못 자니까 그게 제일 고통스러웠거든요. 그냥 뜬 눈으로 밤을 지새야 되니까.
큰 거랑 저 환자분은 30대 초반의 아기 엄마인데요. 가려움증도 가려움증이지만 아기 때문에 치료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검사를 하면서 모세혈관도 관찰하고 항산화 능력도 측정하고 한약으로 만든 크림도 이렇게 병변부에 바르면서 치료를 하고 있는 거죠.
네.
한약도 복용하면서 약 2주 정도 치료한 사진입니다. 많이 진정이
네.
네.
되고 있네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이번에는 요즘 부모님들이 가장 염려하는 피부 질환이에요.
네,
아토피 피부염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화면 보면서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아토피 피부염도 대표적으로 가려움증이 가장 주된 고통스러운 증상인데요. 피부가 이렇게 건조해서 이렇게 각질이 많이 일어나 있고요.
예.
네.
피부를 굉장히 더 심하게 이제 긁게 되면 저렇게 피도 나고 진물도 나는 증상이 생기죠. 그리고 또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장기간 긁게 되면 거북이 등껍질처럼 태선화도 일어나게 됩니다.
네.
만성적인 경과를 겪고 있고, 지금 이제 태열 사진입니다.
네.
태열은 만 한 돌 정도 되면 자연 치유가 되기도 하는데 만 1세가 돼도 치료가 되지 않으면 아토피 피부염으로 볼 수도 있고요.
네.
보통 태열과 아토피 피부염의 감별 증상이 있는데
예, 예.
네.
태열은 돌출 부위에 많이 생깁니다. 저렇게 뺨이나 팔꿈치, 무릎 쪽에 많이 생기고요.
어. 네네.
만 1세가 넘어서 아토피 피부염인 경우는 저렇게 목이나 또 팔꿈치 안쪽, 무릎 뒤쪽에 접히는 부위에 생기는 게 특징이에요.
반대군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건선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데요. 건선은 지금 보니까 경계선이 명확하죠.
네네.
건선은 경계선이 명확한 게 특징이고요. 가려움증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네, 구별을 하셔야 되겠죠.
네.
네.
이 아토피 피부염에 걸린 아이들을 보면 가장 안쓰러운 게 역시 가려움증이거든요.
네네.
이 가려움증을 좀 줄이는 방법은 없을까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가정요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네.
네.
탱자 아시죠?
네.
탱자요?
네네.
예.
탱자의 어린 이제 과실을 지실이라고 합니다. 한약재로 지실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지실 20g 정도를 물 2리터에 한 약한 불로 1시간 정도 끓여서 그 우려낸 물을 냉장 보관해 놓았다가 가려운 부위가 있을 때 시원하게 씻어주면 가려움증이 효과적으로 억제가 됩니다.
네.
지실이 항알레르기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약재죠.
그렇군요. 아, 네.
네. 그렇다면 한의학적으로는 아토피 피부염을 어떻게 치료하게 되나요?
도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려 볼까요?
네네.
네.
네, 도표가 나올 텐데요. 보통 이제 체질과 증상 특징을 이제 구별을 해서 약물요법을 위주로 하는데 침치료도 하고, 약물요법의 효과는 가려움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피부 염증을 완화시키고 피부 보습 능력을 강화시키죠.
네.
궁극적으로는 장비의 기능을 살펴서 체질 개선하는 게 목적이 되겠고, 체질 개선은 적응력을 키워주는 게 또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예.
더불어서 몇 가지 치료를 겸하게 되는데, 한약재로 만든 세척제나 한약재로 만든 크림, 그리고 식이요법과 운동요법도 병행을 합니다.
네.
식이요법은 일반적으로 동물성 지방질과 인스턴트를 줄이는 게 좋겠고, 평소에 항온성이 있는 음식은 피해야 되겠습니다. 아토피 전후 치료 사진인데요.
네.
약간 이제 뿌옇게 보이긴 하지만 아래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게
깨끗해요.
네.
네네, 이렇게 회복된 약 3개월 정도 치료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이 아이가 뽀송뽀송한 피부를 되찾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이 아토피 피부염 걸린 환자 수가 많아질수록 아토피 관련 제품도 참 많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떤 제품 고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보습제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시중에 있는 보습제들이 많은 경우에 기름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름이 들어있는 보습제들은 보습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피부가 호흡을 하지 못한 게 문제죠.
아.
아,
마치 그 마트에서 사과, 번들거리는 사과를 구했는데
네.
네.
사과가 마르지 않도록 왁스칠을 해놓는 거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잘라보면 안에서 썩어가고 있는 거죠.
아. 네.
아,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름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 사용을 좀 자제하시고 수분 베이스로 된 보습제를 자주 발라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비누를 쓰실 때 알칼리성 비누를 쓰시는데요. 알칼리성 비누는 기름때를 제거를 잘합니다. 그래서 피부에 있는 피지까지 다 씻어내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죠. 그래서
네.
네.
중성 비누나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는 게 좋겠고, 아연은 면역 안정 효과가 큰 영양소예요.
약산성. 네.
그래서 아연이 들어간 영양제를 구해서 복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참 조금만 신경 쓰면 될 일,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번에는 알레르기성 피부염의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죠. 이 누구나 한두 번쯤은 겪어봤을 정도로 흔한 이 두드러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화면 보면서 함께 살펴보죠.
네, 두드러기는 굉장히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죠. 이렇게 넓게 판상으로 붓기도 하고, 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이 부어 있죠. 이렇게 발진도 생기고, 저 부위도 왼쪽 팔에 발진이 보이네요.
네.
그리고 입술이 퉁퉁 붓기도 합니다. 꽃 모양처럼 나타나기도 하고요.
네.
마치 모기에 물리거나 콩 모양처럼 나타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양상으로 보이죠. 저렇게 화려한 모습으로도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굉장히 가렵고 고통스럽습니다.
네.
네, 사진만 봐도 참 그 고통이 전해지네요.
네, 그래서 두드러기 종류가 이제 많은데 온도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두드러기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몸이 추워지면 나타나는 두드러기가 있는데 바로 한랭성 두드러기입니다.
아.
이제 추워지면 피부가 이렇게 붓기도 하고 가렵기도 하는데 얼음을 올려놓으니까 많이 부어있죠. 그래 한랭 유발 검사고요.
네.
한랭성 두드러기도 저렇게 모기 물린 듯이 부어 오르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몸이 더워지면 나타나는 두드러기가 있는데 바로 콜린성 두드러기입니다.
네.
콜린성 두드러기는 체온이 오르면 피부가 따갑고 발진이 생기고 가려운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마치 꽃 모양처럼 나타나는 것도 특징입니다.
네. 그럼 이런 분들은 치료를 어떻게 하게 되나요? 한랭성 두드러기 환자는 따뜻하게 하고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는 차갑게 하면 될까요?
이제 응급적인 방법으로는 이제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게 이제 좋겠는데요.
네.
결과적으로 체질 개선에서 치료하려게 되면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되겠죠. 먼저 이제 한랭성 두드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네.
네네.
한랭성 두드러기 환자들은 차가운 자극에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 평소에 몸이 차거나 위장이 안 좋은 소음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소음인들은 위장의 장 점막 면역 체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피부와 장 점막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 점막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게 되면 몸도 따뜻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결과적으로 피부 면역 상태도 안정이 되면서 두드러기도 없어지게 되는 거죠.
예.
이것은 대표적으로 체질 개선을 유도를 해서 치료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이 체온이 상승하면 나타나는 그 콜린성 두드러기의 경우에는 그러면 운동을 안 하는 게 좋은 건가요?
네.
운동을 하면 좀 체온도 상승이 되고 두드러기가 좀 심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질문을 하세요.
네네.
근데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들은 땀을 내기 위해서 분비되는 콜린이란 성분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땀도 잘 나지 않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이 체온을 상승시키는 운동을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들의 치료 핵심은 땀을 흘리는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땀도 잘 나게 되고 콜린에 대한 민감도도 낮아지면서 콜린성 두드러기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뭐 지금까지 뭐 한랭성 두드러기나 콜린성 두드러기가 이제 치료가 가능하다는 걸 아셨을 테고 기타 만성 두드러기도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치료의 희망을 갖기 바랍니다.
네. 네. 이 피부 알레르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체질에 따라서 처방만 잘하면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희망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한동하 한의원의 한동하 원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